어느 날 비가 많이 와서 밖에 나갈 수 없자 엄마 토끼가 말하길, 오늘은 네 방을 칠해야겠다, 미피. 칠한 지가 정말 오래됐구나. 우와, 좋은 생각이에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래 줄래? 그런데 먼저 방에 있는 물건을 전부 다 밖으로 옮겨야 되거든. 그러자 미피는 벽에 걸린 그림도 많은데 벽장이랑 침대랑 책꽂이도 있고요. 그냥 놔두고 칠하면 안 돼요? 아, 그건 안 되지. 물건을 방 밖으로 전부 다 꺼내야 벽을 고르게 칠할 수 있으니까 말이야. 좋아요. 저도 도와드릴게요. 일단 벽에 걸린 그림부터 전부 다 떼어내야겠네요. 그런데 침대는 어떻게 옮겨요? 벽장하고 선반은요? 무거운 건 엄마 아빠가 옮겨주마. 넌 무슨 색깔로 방을 칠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봐라. 페인트 색깔은 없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엄마 아빠가 물건을 밖으로 옮기는 동안 미피는 무슨 색으로 방을 칠하면 좋을지 생각해봤어요. 파란색으로 칠하면 하루 종일 밤처럼 어둡겠지? 빨간색으로 칠하면 너무 더워 보일 것 같고, 초록색으로 칠하면 마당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거야. 하얀색으로 칠하면 내 몸 색깔이랑 똑같으니까 내가 잘 안 보일 테고. 미피는 창 너머를 바라보다가 노란 튤립을 발견했어요. 내 방이 저 튤립처럼 노란색이면 어떨까? 밝고 화사해 보이겠지? 방을 노란색으로 칠해야겠다. 그러자 아빠 토끼는 노란색 페인트라면 잊고 말고 난 벽의 높은 부분을 칠할 테니까 미피 넌 낮은 부분을 칠해라. 금방 배울 수 있을 거다. 그러자 엄마는 일단 앞치마부터 둘러야지. 예쁜 옷에 페인트가 튀면 안 되잖니? 미피는 앞치마를 둘렀어요. 아빠는 정성 들여 노란색 페인트를 만드셨지요. 아빠는 큰 붓을, 미피는 작은 붓을 들었어요. 그리고 작업을 시작했지요. 미피야, 색칠은 한 방향으로 하는 거야. 위아래로 말이야. 한번 볼래?
미피는 아주 금방 배웠어요. 어느덧 방은 예쁜 노란색이 됐어요. 미피의 물건들도 다시 제자리를 찾았고요. 미피는 행복해졌어요. 방이 밝고 깨끗해졌으니까요. 우와, 방을 새로 칠하니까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아요. 역시 도와드리길 잘한 것 같아요. 보리스랑 바바라는 미피의 생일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뭘 만들어주면 좋을까? 바바라가 물었어요.
글쎄, 이제 곧 봄이잖아. 그런데 미피는 아기 새 보는 걸 좋아하니까 예쁜 새집을 만들어주면 어떨까? 매일매일 새를 볼 수 있게 말이야.
보리스가 말했지요. 와, 그거 좋은 생각이다, 보리스. 엄마 새를 유인하려면 새 집을 밝은 색으로 칠하는 게 좋겠지?
미피네 집하고 아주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 거야. 크기만 작게 해서. 꼬마 새 크기에 맞게 말이야. 나한테 미피네 집 그림이 있거든.
보리스는 최고로 좋은 나무 판자 몇 개를 골랐어요. 벽을 만들 판자, 바닥을 만들 판자, 또 지붕을 만들 판자 두 개를 말이죠. 보리스는 먼저 설계도를 그렸어요. 어떤 판자를 어떻게 연결해서 박을지 보여주는 그림이지요. 그런 다음 자를 이용해서 판자의 길이를 재고 또 연필로 자를 부분을 표시했어요. 그리고 판자를 움직이지 않게 작업대에 고정한 다음 날카로운 톱 하나를 꺼내들었지요. 보리스는 연필로 그린 선을 따라 톱을 앞뒤로 움직였어요. 그런 식으로 새 집을 만들 판자를 전부 다 알맞은 크기로 잘랐답니다. 그런 다음 못을 박아서 판자를 모두 고정시켰어요. 드디어 멋진 꼬마집이 만들어졌네요.
드릴로 조그만 구멍을 뚫을 거야. 엄마 새가 드나들 수 있게 말이야. 그럼 나뭇가지랑 지푸라기를 물고 와서 이 안에 둥지를 틀겠지?
자, 이제 페인트 칠할 차례야, 바바라.
바바라한텐 여러 가지 색깔 페인트랑 페인트를 칠할 수 있는 붓이 있었거든요. 완성된 새 집은 정말 미피네 집하고 똑같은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지요. 미피의 생일이 되자 보리스랑 바바라는 새 집을 가져왔어요. 그리곤 마당에 세워졌지요.
생일 축하해, 미피.
보리스랑 바바라가 말했어요.
너한테 줄 선물이 있거든. 이리 와서 봐봐.
새 집을 본 미피는 뛸 듯이 기뻤어요. 우와, 우리 집하고 똑같이 생겼네. 그런데 조금 다른 것 같아. 여긴 문짝 대신 조그만 구멍이 뚫려 있는데? 미피가 말했죠.
새는 문을 열 수가 없잖아. 토끼랑은 다르지.
친구들은 웃었어요. 너희들처럼 멋진 친구도 없을 거야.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한 거 있지. 이 선물을 보면 엄마 새도 좋아할 거야. 이제 모두 모두 행복해졌네. 미피는 동화책을 읽었어요. 요정님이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이야기였지요. 미피는 요정님이 나타나면 무슨 소원을 빌까 생각해봤어요. 내 첫 번째 소원은 엄마 아빠가 날 영원히 사랑해 주시는 거야. 하지만 늘 자기를 사랑하신다는 걸 깨달았지요. 그래서 다른 소원을 생각해봤어요. 미피는 산책을 하기로 결심했어요. 그럼 더 좋은 생각이 떠오를 것 같았거든요. 그때 스너피가 나타나서 평소처럼 반갑게 미피를 맞아줬어요. 나랑 같이 산책하자. 미피랑 스너피는 산책을 하다가 매기를 만났어요. 매기는 팔에 붕대를 감고 있었죠. 안녕, 매기. 팔은 왜 그런 거야? 롤러스케이트를 타다가 넘어졌어. 그래서 다친 거 있지. 세상에, 하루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고마워, 미피.
그게 바로 첫 번째 소원이었어요. 제 소원은요, 매기 팔이 빨리 낫는 거예요. 미피는 매기한테 손을 흔들며 생각했어요. 미피랑 스너피가 숲으로 향하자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우산 챙기는 걸 그만 깜빡했지 뭐예요. 아우 참, 이걸 어쩌지? 비가 또 그치고 영원히 안 왔으면 좋겠다. 미피는 정말로 비가 그치고 해가 뜨자 깜짝 놀랐어요. 내 두 번째 소원을 써버렸잖아. 그런데 비가 오지 않으면 나무도 자라지 못할 텐데. 이제 남은 소원은 하나뿐이었지요. 마지막 소원은 아주 멋진 데 써야지 안 되겠어. 미피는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걸었어요. 주위를 둘러보며 중요한 소원을 떠올리려고 애를 썼지요. 미피는 꽃이 가득한 들판을 거닐었어요. 엄마 생각이 난 미피는 꽃을 꺾어서 집으로 가져가고 싶어졌지요. 엄마는 노란 꽃을 제일 좋아하시는데 여긴 온통 빨간 꽃이랑 파란 꽃밖에 없잖아. 마지막 소원으로 노란 꽃을 찾아달라고 할까? 순간 모퉁이를 돌자 노란 꽃이 가득 피어있는 게 아니겠어요? 우와, 마지막 소원은 다른 데 써야 되겠다. 내 소원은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야. 미피는 엄마께 드릴 꽃을 한아름 꺾었어요. 이제 세 가지 소원을 다 빌었네. 집으로 가던 미피가 말했죠. 미피가 노란 꽃을 한아름 안겨드리자 엄마는 아주 기뻐하셨어요. 어머나, 꽃이 정말 예쁘구나, 미피. 게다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란 꽃이네. 제 마지막 소원은 아이스크림 먹는 거예요. 미피가 말했어요. 엄마 소원은 뭔지 아니? 바로 우리 미피가 지금처럼 항상 예쁘게 자라주는 거란다. 그리고 엄마는 미피를 꼭 안아주셨답니다. 부엌으로 간 엄마는 스너피한테 시원한 물을 담아주셨어요. 미피한텐 아이스크림을 주셨고요.
방학이 돌아왔어요. 한 학기 수업이 끝나자 미피랑 아빠랑 엄마는 휴가를 떠날 준비를 했답니다. 미피는 어디로 가면 좋을지 지도를 봤어요. 작년엔 바다로 갔으니까 이번엔 산으로 가기로 했지요. 엄마 토끼가 말하길 따뜻한 옷을 챙겨야겠구나. 왜 엄마? 여름이잖아요. 가보면 알 거야. 아마 깜짝 놀랄 거다. 아빠 토끼는 긴 여행을 해도 될지 차를 점검했어요. 그리곤 떠났지요. 아름다운 언덕을 넘고 숲을 지나서 산을 올라갔답니다. 미피는 높이 올라갈수록 점점 더 추워진다는 걸 깨달았어요. 차를 세우고 경치를 바라봤을 땐 모두 따뜻한 옷을 입고 있었지요. 더 높이 올라가자 미피는 곳곳에 쌓인 눈을 보게 됐어요. 거참 이상하네. 여름에 웬 눈이에요? 이제 알겠니, 미피? 산은 높이 올라갈수록 추워지는 거란다. 아주 높은 산은 눈이 일 년 내내 쌓여있기도 하는걸. 정말 산꼭대기에 도착하자 사방이 온통 눈이었어요. 겨울처럼 눈으로 놀면 안 돼요?
글쎄다. 직접 한번 알아볼까?
미피네 가족은 눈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신나게 눈싸움도 했지요. 어느덧 산을 내려갈 시간이 됐어요. 아래로 내려가면 갈수록 날씨는 다시 점점 더 따뜻해졌지요.
드디어 아름다운 호숫가에 도착했네요. 바로 여기서 휴가를 보낼 거란다. 저기 좀 봐라, 미피. 너한테 줄 선물이 있거든. 우와, 생각도 못했어요. 처음엔 눈이더니 이번엔 보트네요. 정말 꿈만 같아요. 엄마가 야영장을 만들 준비를 하는 동안 미피랑 아빠는 보트를 탔어요. 보트에 올라탄 다음 호수를 둘러보며 멋진 여행을 했지요. 야영장으로 돌아오자 엄마 모습이 보였어요. 엄마는 모닥불을 피우고 맛난 저녁을 지어놓으셨지요. 이렇게 멋진 휴가도 없을 거예요. 미피는 아침마다 창밖을 내다보며 집배원 아저씨를 기다렸어요. 언젠가는 자기한테도 편지나 엽서가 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러자 엄마 토끼는 가서 편지가 왔는지 한번 보지 그러니? 미피는 쪼르르 달려가 살펴봤어요. 그런데 정말 우표물이 있는 거예요. 미피는 집어서 식탁으로 가져왔어요. 음, 이건 아침 신문이구나. 그리고 이건 앨리스 이모님이 나한테 보낸 편지고, 어머나, 이것 좀 봐라, 미피. 멜라니가 보낸 예쁜 엽서가 있구나. 네 앞으로 온 건데? 와, 신난다. 미피가 말했어요. 멜라니는 부모님이랑 휴가를 떠났거든요. 엽서엔 예쁜 우표가 붙어 있었답니다. 이것 좀 보세요. 멜라니가 직접 그린 그림이에요. 멜라니가 엽서에 해님을 그렸어요. 날씨가 좋다는 뜻인가 봐요. 또 해님 옆에는 물처럼 구불구불한 선을 그려놨어요. 이건 바다에서 수영을 한다는 뜻인가 봐요. 보세요. 알록달록한 물고기 그림도 있어요. 그렇구나. 멜라니는 정말 영리한 토끼구나. 그 다음 그림은 웃는 얼굴이네. 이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뜻인가 보다. 어머, 이것 좀 봐라. 자기 얼굴도 그려놨구나. 정말 멜라니가 보낸 게 확실한 것 같지? 저도 멜라니한테 답장 보낼래요. 엽서에 제 얼굴을 그려서요.
자, 이 엽서를 쓰면 되겠구나. 너도 엽서에 다른 그림을 더 그려보면 어떠니? 우리 집 그림을 그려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엽서랑 연필을 가지고 나온 미피는 집을 유심히 살펴봤어요. 좋았어. 난 우리 집을 똑같이 그려봐야지. 미피는 엽서에 꽃을 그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예쁜 꽃이 자라는 마당으로 갔지요. 미피는 꽃을 유심히 살펴본 다음 엽서에 그리기 시작했어요. 순간 나비 한 마리가 꽃에 내려앉았어요. 미피는 재빨리 나비를 그렸지요. 그림을 다 그린 미피는 집으로 들어왔어요. 미피는 자기랑 멜라니 모습을 그렸지요. 이걸 보면 내가 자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겠지? 미피는 그림을 색칠했어요. 집은 하얀색, 지붕이랑 겉창문은 빨간색, 창문은 초록색으로 말이죠. 꽃은 빨간색, 잎사귀는 초록색으로 칠했어요. 나비는 노란색으로 칠했고요. 미피는 자기는 하얀색으로 남겨놓고 멜라니는 갈색으로 칠했어요. 서로 정말 잘 어울렸지요. 미피는 엽서에 우표를 붙였어요. 그런 다음 우체통으로 걸어가서 조심스레 엽서를 집어넣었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미피는 생각했어요. 엽서는 정말 멋진 것 같아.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하고도 연락할 수 있으니까 말이야. 물론 멜라니는 미피의 엽서를 받고